مين رايح؟ حتى ما أقدر أقول صراحة عشان كانت لابس الماسك.
언제 와? 오, 좋은데? 아, 진짜 어이없어. 와.
우리 앞치마야. 야, 우리 이거 아니면 흰색이야. 야, 스카프 대박 이럴 거면 야, 그냥 이거 다 입어봐.
야, 안 맞아, 안 맞아.
아니, 절대 맞아.
야, 절대 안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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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이즈 개 커.
절대 안 맞아.
제발. 좀
뜯어보세요. 음료 2개 시키길 잘했다. 아, 크네. 프라이까지 주네.
오, 괜찮다.
이 정도면 아주 딱 야식으로 가볍게 먹고 자기.
어. 아, 근데 맛있겠다.
야.
냄새가 좋은데?
응, 때깔이 완전. 헉, 맛있겠다, 야.
야, 냄새 좋아.
두 개?
응.
얘는 케찹. 아, 뭐야? 그냥 두 개씩 줬네. 아니야?
아, 그냥 두 개야?
응.
아, 응.
하나씩 하면 되겠다. 좀 땡겨줘.
그래도 센스가 좋다니.
이거 말고 더 맛있는 거 있어, 브랜드. 그 초록색 캔에 노란색 상표인데 S로 시작하고.
아, 그거야? 아예 몰라. 나 아예 마셔본 적이 별로 없어.
그래?
맨날 외국인들이 진저에일 있냐? 없어요.
너네 없어? 진저에일?
응, 진저에일 없어. 맨날 애플 주스 있냐? 애플 주스 없어.
그럼 뭔 주스 있어?
파인애플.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파인애플 찾는구나.
우리
우리는 파인애플 하면 파인애플?
<laughs> It's here.
<laughs> 파인애플?
알아서 여기였어요. 여기가 범인입니다. 오, 너무 좋다.
안돼, 안돼, 안돼.
여기가 범인입니다.
두 개야. 아니, 세 개야.
야, 너무 맛있어.
세 겹이야.
어, 기대 이상이야.
음!
기대 이상이야.
음!
너무 맛있다.
야, 야.
너무 맛있다.
음!
야, 잘 시켰어, 오늘.
음! 음! 야, 미쳤는데?
너무 맛있다. 그냥 서울 같아.
<laughs> 진짜 재밌다. 두바이 비행 자주 왔으면 좋겠다, 야.
두바이 비행? 아니야, 어딜 가나 힘들어서 괜찮아.
야, 진짜 어딜 가든 또 만났으면 좋겠다. 싱가포르 호텔 똑같잖아.
아, 진짜?
응. 오클랜드도 똑같아. 그거 두 개만 내가 기억해.
음, 그래? 오클랜드 싱가포르?
어, 또 있지 않을까? 아마.
아, 근데 호텔은 솔직히 달라도.
맞아, 맞아. 스테이 겹치면은.
아라빅 커피 마셔보는 지니.
뭐야, 색깔이 왜 이래?
조금 마셔봐, 조금.
색깔이 왜 이래?
빨리 마셔봐. 생각보다 괜찮아?
어.
야, 두바이로 와라. حبيبي welcome to Dubai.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많아졌지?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오.
어제랑 너무 다른데?
Let's go. 오랜만에 오니까 좋은데? <laughs> 와, 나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봐. 그 사람이 그냥 XS 필터가 있고 그런 게 아니야.
그니까, 좋네. 괜히 유명한 게 아니구나. 야, 여유롭고 너무 좋아. 내 기준 한국인 생각보다 너무 많다.
나도 놀랐어, 지금. 잘 보여?
아니, 안 보여.
뭘 찍은 거야?
다른 승무원 불러와 달라고 이래서 걔가 갔더니 피부 화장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다는 거야.
응. 대박이다. 근데 그것도 기본 베이스가 탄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말고 핑크색이 있거든? 그거야.
그래? 맞아.
나 있어, 저기 숙소에.
이번에 올리브영 가서 사와야겠다. 티, 달바, 그리고 란제리. 헤라 란제리.
근데 너 지금 못 바르잖아, 여기서. <laughs> 여기서 어차피 너 못 바르잖아.
맞아. 날씨 so good.
So good. 뭐야?
어, 아, 에바. 와, 나 한 번 퇴근하고 본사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난 거야. 그래서 그 무거운 수트케이스를 들고 올라갔잖니?
아, 대박이야.
아, 바로 보이네.
그니까.
오, 자리 좋은데?
Starter, main, drink. 너무 많아서 뭐 시켜야 될지 모르겠다.
멋있대, 에미레이트 다니는 승무원이.
똑같다 전해줘. <laughs> 똑같다 전해줘.
음,
아니, 이 집 에피타이저를 잘하네.
음. 너무 맛있다.
완벽해, 오늘. 지금 2시 반이야.
어.
완벽해, 너. 내가 너랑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안 믿겨?
어. 오늘 공휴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
빨리는 중.
<laughs> 나도. 아이는 얼마나 기빨리겠니?
아이 아니잖아요. 아이예요?
예, 아이씨입니다.
뻥치지 마요.
아이씨라고요.
뻥치지 마요.
아이라고. 이래봬도 아이라고.
아닌 것 같아.
We have caramel, dark, and milk.
야, 이거 훨씬 싸, 그리고.
And we have mixed one, six flavor inside, from 62 only 44 dirhams. Special offer.
나도 하나 사야겠다.
이거래, 지금? 이게 mix인 거야?
Yeah, it has orange, cappuccino, milk, caramel, dark, and milk for you.
음.
So it's individually packed like this, right?
Yeah, like this. This one only for the sample.
근데 이거 대추야자는 아닌 거잖아, 그치?
이건 아니야.
This is dates.
아, 아.
Dates with pecan nuts.
<laughs>
You want dates to try?
야.
이쪽도 가보자.
여기야, 이거야. 야, 이거야.
이 코너, 아, 그러네. 데이트 코너 여기네.
대추맛 하나도 안 난다.
근데 내 기준 이 브랜드보다 저 초코데이트가 훨씬 나아.
어, 이게 밀크.
아니면 얘도 괜찮아. 아라비안 딜라이트.
So this is good price. 61 original price, 49 offer price.
Thank you.
Thank you. <laughs> 우와.
한국보다 싼 것 같기도 하고.
그치? 한국보다 산 거 같아.
어.
와, 이거 너무 대박이다. 디올 짝퉁이네. 왜 이렇게 웃겨. 같이 가요. 가이드 열심히 했다고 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레전드. 과연 사람이 많을 것인지. 엄청 많진 않은 것 같아, 다행히도.
어. 나 지금 상상했어. 너무. 어.
야, 오늘따라 더 화려한 것 같아.
어.
와, 사람 봐. 진아, 너가 행복해하니까 나도 좋다.
야, 밖에 너무 좋은데?
잘 먹겠습니다. 물티슈 없겠지?
물어보자.
왜 이렇게 부산 같냐? <laughs> 더베이 온 느낌인지 알지?
응.
버터 맛있어. 우리 거 같기도 해.
음.
우리 거다.
Hello, how are you?
음.
야, 아니, 너 왜 자꾸 못 봐? 공개쳐 자꾸.
Do you have a wipes, by the way?
Yeah, white t-shirt.
Wipes?
Thank you.
Peri peri. 그리고 mixed grill. 어디? 어. 나만 못 봐, 계속.
물이었나?
튀긴 건가? 여기까지?
그니까.
근데 비 와도 이상할 건 없어, 지금. 어? 아니, 근데 지금 또 비, 어?
응.
비인가 봐.
비인 것 같다는 생각도 잠시 들는데 또 지금은 없다?
아니야, 또 와.
있어?
어.
아, 돈 온다.
응.
비다. 왜냐면 내가 지금 4번 봤거든?
응.
비다.
너가 4번 볼 동안 난 한 번도 못 봤다는 게 말이 안 돼.
개웃기다. 어이없어.
음.
소스 맛있어.
괜찮지? 갑자기 비 온다고? 야, 너 축복받은 거야. 두바이에서 비 맞기 진짜 쉽지가 않아. 또,
아니, 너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진짜야.
미치게 하네.
야, 근데 이쁘게 나온다.
미래가 없기를.
진짜 웃겨. 아, 나도 써야 될 것 같아.
개웃기다. 음식 다 주는 것 같은데?
그니까.
That I can't let go. And here in your arms, I won't let you know. Though things are changing, I don't feel the same.
시원하긴 하네.
I know in your arms the pain
잘 있어, safe flight. 아, 가기 싫어. <laughs> 가기 싫어. 나 진짜 꿈꾼 거 같아.
아니, 자주 올게. 우리 영명 못 보는 거 아니고요. 자주 올게.
그니까 뭔가 좀 기분이 묘하네. <laughs> 수고했다, 잘 자라. 조심히 가. 안녕, 조심히 가. 사랑해. I love you. Bye bye bye. 도착. 아, 진짜 너무 오기 싫었어요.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친구 중 한 명이었어가지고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진짜 더 자주 오기를. 아무튼 저는 시간도 늦었고 할 일도 많고 집 청소도 해야 되고 내일 아침에 비행기 있기 때문에 후딱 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